자, 디펜스를 두 번 더블 크로스로 흔들어주고 이 틈 사이로 잽을 해주는 거야. 잽. 근데 수비 한번 해볼래? 이 사람을 흔들어줘야 이 틈으로 들어갈 수 있고, 이 틈으로 들어왔을 때 빵 해서 밀어내서 이 공간을 만들 수 있어야 돼. 끝나면 또 다음 원투 잽, 또 원투 잽, 또 빵, 하나 둘 잽. 계속 반복해서 가면 되는 거야. 이해됐지? 네. 나한테 압박해 있는 디펜스를 밀어낸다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돌아올 때도 반대로 이제 일로 돌아오면 되겠지? 해볼까? 그렇지. 빵. 그렇지. 발이 더 들어와. 그렇지. 또 하나 둘 빵. 하나 둘 등. 또 하나 둘. 그렇지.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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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이 상태로 넣으면 안 되지. 얘를 다시 일로 움직. 근데 디펜스 앞에 있는데 이렇게 넣으면 어떡해. 그지? 이 디펜스를 일로 흔들려면 이 오른발이 이쪽으로 디펜스를 흔들어 놓으면서 이 공간으로 잽을 해야 맞지? 이해됐지? 응. 해보자. 그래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? 좋았어. 오른발을 더 바깥쪽으로. 그렇지. 오른발을 양쪽으로 흔들어야 돼. 흥, 밀고 더 들어와야지. 그렇지. 더 들어와야 돼. 또 빵. 그렇지. 더 발을 일로 빼야 돼. 더 옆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흔들어야 돼. 오케이? 이해됐지? 짧은 시간이지만 또 너네들이 이걸 좀 여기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각 소속의 학교에 들어가서도 계속 좀 개인 연습을 통해서 완전히 너네 걸로 만들었으면 좋겠어. 네. 오늘 사실 어렵게 하고 그런 게 없어. 사실 제일 기본적인 걸 한 거야. 기초적인 거, 기본적인 거. 그치? 근데 너희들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텐데 그래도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경기를 빨리 보고 싶어. <laughs> 얼마나 잘하는지. 왜냐면 또 스킬과 또 경기는 또 조금씩 달라. 근데 스킬도 되게 중요한 게 기본 자세가 일단은 딱 만들어져 있어야 상대방 수비도 잘 속는 거야. 알겠지?
네.
하여튼 저 수고 많았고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됐어.